근데 여드름이 났을 때 또 화장을 안 하자니 굉장한 스트레스거든요. 여드름 났을 때는 화장을 하는 게 좋을까요? 안 하는 게 좋을까요?
음, 여드름이 났을 때는 화장을 그냥 한, 하면 좋다, 안 하면 좋다라고 딱 나눠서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. 이제 물론 가리는 것도 필요할 수 있고, 근데 여드름이 났을 때 조금 주의해야 될 거, 화장품에 관해서 주의해야 될 걸 조금 말씀드리면, 어, 안 써야 될 것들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게 오일 제품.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흔히 화장품 봤을 때 오일 프리라고 써 있는 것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.
음. 적어가야겠네요. 네.
네, 오일 프리, 그리고 뭐 non comedogenic, non acnegenic 이런 말들이 화장품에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, 오일 성분은 여드름을 좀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안 쓰시는 게 좋고, 방금 얘기 드린 non comedogenic, non acnegenic 이렇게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들이 없다라고 표시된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
어. 음.
그 다음에 또 너무 끈적거리는 비비크림 말씀하셨지만 너무 끈적거리는 제품은 좋지 않습니다. 가급적이면 가린다고 하더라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, 끈적거리는 타입보다는 좀 파우더 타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드름에는 조금 낫고요. 그 다음에 좀 피해야 될 거라면은 자극적인 화장품. 자극이라는 거는 발랐을 때 따갑거나 간지러운 거. 네, 그런 화장품들은 피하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화장품의 종류는 그 가짓수는 가급적이면 줄이는 게 좋아요.
음.
어, 그러니까 최소한의 화장품으로 어, 사용해서 하는 게, 왜냐면 여드름의 단계별로, 뭐 종류별로 여러 가지 사용하다 보면은 그만큼 많은 성분에 노출이 되고, 그러면 그만큼 자극을 일으킨다든지 여드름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지기 때문에 어, 여드름에 여드름, 그러니까 화장품을 바르는 화장품의 가짓수를 좀 최소한으로 사용을 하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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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 안 하시잖아요.
아, 네. 아니, 저는 남자 입장에서는 저희 때는 로션은 세상에 두 가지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. 밀크 로션, 스킨 로션.
밀크 로션.
<laughs> 오랜만에 듣는
네. 네.
밀크 우유도 아니고,
단어입니다.
옛날에, 옛날에 나왔던 용어입니다.
아유. 네.
네.
그래서 밀, 아까 말씀하신 밀크 로션은 뭔가 좀 기름지고, 그러니까 이게 어, 청소년기에는 기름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아, 요건 바르면 안 되겠다. 근데 스킨 로션은 딱 바르면은 알코올 성분이 좀 있어서 바르면 이게 소독이 좀 되는 거 아닌가. 네? 그래서 저는 학창 시절에 밀크 로션 절대 안 썼고요. 그다음
네.
밀크.
네. 그, 그 당시에, 그 당시에 스킨 로션은 좀 발랐거든요.
네.
음.
네, 스킨 로션은 여드름하고 어떤 관계인지.
어, 그래서 지금 방금 밀크로션과 스킨로션으로 대표되는 그 두 가지 성질,
네, 네, 네,
음.
끈적거리거나 아니면 알코올 성분에서 뭐가 화끈거리거나.
네, 네, 네.
음.
근데 그, 그 방금 말씀하신 그 두 가지의 요인이 다 여드름을 안 좋게 만들 수가 있어요.
아, 스킨 로션도?
네.
네.
그래서 지금은 뭐 밀크로션, 스킨로션 이렇게 포함이, 그 말씀을 하셨지만, 끈적거리, 꼭 끈적거린다고 해서 다 그런 거는 아닙니다. 근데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을 어, 악화시키거나 또 하나는 자극을 줘서 여드름을 악화시키거나 그런 거예요. 근데 이제 특히 남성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남성 제품에는 화한 것들이 좀 있어요. 뭐 마치 왠지 좀 뭔가 거친 듯한 느낌이 나면서 뭐 탁탁 쳐서 바르면은 뭐 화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따갑잖아요. 따갑습니다. 그러면은 다 자극이 돼요. 자극이 되면 좀 민감한 피부의 여드름 환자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이 더 악화됩니다. 그래서 피부염을 일으켜서 여드름이 악화되기 때문에 꼭 말씀드려요. 남자분들한테 아, 스킨은 그냥 바르지 마라. 왜냐면은 이렇게 알코올 성분이 있을 수도 있-, 요즘에는 근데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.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예전이랑 좀 달라지고 있는데, 어, 스킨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급적 제품을 사용하지 않기를.
보습제 추천해 주시고 싶은 보습제가 있으실까요?
네. 로션이나 크림입니다. 둘 중에 하나. 예.
아.
어, 토너는 사실은 어떤 닦, 닦기 위한, 어, 그, 닦, 토너의 그 기능은 피부를 닦고 수분을 공급하기 위한 게 가장 크고요. 근데 세안을 하면서 수분을 공급해주면 되기 때문에 세안 후에 얼굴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로션이나 크림 제형의 보습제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
음.
왜냐면 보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.
어, 아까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스킨보다는 크림을 네,
음.
네.
더 사용을 해야 되는 거겠죠. 아, 우리 원장님이 주신 꿀팁까지 같이 알아봤습니다.